예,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 부탁합니다. 좋아요, 좋아요, 공짜, 공짜, 좋아요. 예, 이거 지금 제가 삽목 해 놓은 겁니다. 방금 뿌리를 뽑아 보니까 뿌리가 살아있네요. 안 뽑힙니다. 안 뽑혀. <laughs> 뿌리가 안 뽑혀요. 음, 아주 튼튼하게 잘, 뿌리가 잘 내려앉았습니다. 중간에 물은 한 번도 안 줬습니다. 처음에 심을 때 물 많이 주고 비닐 그대로 덮어 가지고 중간에 한번 비닐 한번 거둔 적은 있거든요. 뿌리가 내렸는지 안 내렸는지 한번 거둔 적은 있습니다. 그 외에는 한 번도 비닐 걷지 않고 그대로 뒀습니다. 예. 그리고 오늘 아침에 이제 처음으로 물 주고 뿌리를 뽑아 보니까 뿌리가 그대로 한 삼 센티미터 정도, 어, 뿌리가, 뿌리 길이가 한 삼 센티미터 정도 되더라고요. 아주 잘 내려앉았습니다. 삽목도 이런 거는 제가 처음 해보는 거라 궁금하기도 하고 그래서 한번 해봤습니다. 고추가 뭐 삽목하면 고추가 뭐 많이 열린다 뭐 이런 말씀을 하시는데, 그것 때문에 제가 이 그 삽목한 건 아닙니다. 이 궁금하니까 한번 해본 겁니다. 아니 뭐 어, 저거 한다고 고추 저 뭐, 어, 삽목한다고 고추가 많이 열리겠어요? 저는 그렇게 생각 안 하거든요. 아, 아직까지 내가 안 해봐서 모르겠는데, 이제 올해 이거 샘플로 이렇게 몇 개 했으니까 어, 한번 올해 심어보고 한번 평가를 내려봐야 되겠죠. 똑같이 키워볼 예정입니다. 고추하고 똑같이 심어 가지고 어, 중간중간에 이렇게 하나씩 넣을 겁니다. 제가 이렇게 고추 심을 때 넣어 가지고 똑같은 환경에서 키워봐야지 아무래도 낫지 않을까, 평가가 되지 않을까 나중에. 예, 그렇게 한번 해보도록 해야 되겠습니다. 오늘 날씨 칙입니다. 칙이요. 완전히 좋습니다.
뒤쪽에 문은 조금 열어놨습니다. 지금 온도가 이십사 도까지 올라갔으니까 어, 낮이 열 시 반 정도 됐거든요. 어, 나 시간이 지날수록 조금 더 올라가니까 온도가 미리 열어놨습니다. 그리고 집에 갈 때는 저 앞쪽에 문도 열어 놓을 겁니다. 요 뒤쪽에는 열어놨는데 앞쪽에 문도 열어놨고 태양 광만 잘 받을 수 있도록 그렇게 받도록 해주면 잘 클, 클 거라고 봅니다. 살아있죠? 살아있네. 야. <laughs> 얘들은 비닐에 눌려가지고 미리 이렇게 조금 조금 높였어야 되는데 비닐을 덮어 놓으니까 너무 바짝 붙어 가지고. 근데 확실히 삽목은 제가 해보니까 그 습만 제대로 딱 잡아주고 하면은 거의 이렇게 다 뭐 구십구 퍼센트 거의 백 퍼센트 가까이 거의 다 이렇게 잘 자라는 것 같습니다. 삽목을 하면은 제 생각인데 삽목을 하면 그 짤록병 이런 게 없을 것 같습니다. 예. 그거는 제 생각입니다. 제가 안 해봐서 그러, 안 해봐서 모르긴 모르는데 아직까지 더 키워봐야 되겠지만, 요 지금 트레이에 한두 개씩은 있거든요. 트레이 하나에 한두 개씩은 짤록병이 있습니다. 어, 그런데 아직까지 여기는 뭐 짤록병 이런 게 없으니까, 짤록병은 습 때문에 오는 건지 왜 오는 건지 그건 정확하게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여하튼 삽목은 성공했다. 성공한 삽목이다. 오늘도 수고하십시오.